안녕하십니까, 해남농부입니다. 오늘 두릅밭에 나와 봤습니다. 두릅은 사실 재배한 지가 얼마 안 되거든요, 이렇게 본격적으로. 그래서 참두릅을 좀 심었다가 이제 작년부터 이 신구두릅을 식재했습니다. 신구두릅 식재를 포트묘를 한 50개 사가지고 빈 밭에 좀 심어 놨다가 그거를 종군을 채취해 가지고 한 200평 좀 넘게 이거를 번식을 시켰습니다. 저한테도 이제 자꾸 한 물어보신 분들 계시더라고요. 신구두릅하고 일반 참두릅과 차이점 여러 가지 이런 부분을 물어보시는데, 저도 사실 초보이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현장에서 직접 보고 배우면서 제가 아는 내용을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. 크게 뭐 신구두릅과 참두릅 차이는 이것 같더라고요. 이 보이시죠? 이 눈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. 이렇게 각 그 옆에 측, 옆에 눈이 이렇게 많이 있어 가지고 이게 이제 전부 엄나무 순이 되는 과정이거든요. 그래서 일반 참두릅에 비해서 두릅 순 채취가 상당히 이제 채취량이 많다고 봐야 되겠죠. 물론 이제 품질은 좀 이 원래의 원순보다는 좀 떨어지겠지만, 옆에서 낳는 측하에서 나오는 두릅순이 상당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수확 측면에서는 또 일반 가정에서 몇 주 심어 놓고 이거를 채취해서 사용하기에는 상당히 좋은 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보면 이게 다 지금 신구 두릅이거든요. 이렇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일반 참두릅하고 차이점 이걸 한번 보여드릴까요? 참두릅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이제 참두릅입니다. 지금 제가 좀 품종이 괜찮다 싶어 가지고 여기다 옮겨서 심었는데, 색깔도 아주 예쁘죠. 근데 이거는 이렇게 옆에 측하에 눈이 별로 없습니다. 있어도 이게 약간 나오다가 말아버리더라고요. 이게 색 가시도 많고 여러 가지 이제 참두릅은 이런 식으로 생겼다. 그래서 참두릅과 신구두릅의 크게 차이점은 옆에 옆 곁순이 많이 나오는 거거든요. 곁순이. 그래서 수확량은 많을 것 같고, 특히 이제 이 신구두릅의 장점은 이 촉성재배 할 때 이제 겨울에 촉성재배를 해 가지고 순을 조기에 채취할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많이 하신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이걸 한번 심어서 구입해 가지고 종근을 번식해서 이걸 한번 심어 봤는데 그 나름대로 좋은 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이제 한번 이걸 한번 볼까요? 또 이제 이 신구두릅 순이 약간 불구스름하다 그러는데요. 지금 보시면은 막 나왔을 때 이렇게 약간 불구스름하죠. 색깔이. 이게 신구두릅 어린 순입니다. 그런데 막 이렇게 순이 터서 나왔을 때는 이렇게 불구스름 하더라고요. 근데 이제 이게 좀 커가지고 나무가 굵거나 이런 경우는 이 불구스름한 기가 없어집니다. 없어지죠. 일반 참두릅과 비슷한 색깔로 변하더라고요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처음에는 저도 완전히 이게 두릅 순 자체가 불구스름한 줄 알았는데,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색깔이 연한 녹색으로 이렇게 변화가 됩니다. 보편적으로 봤을 때 두릅 순 굵기가 굵으면 이런 색깔이 좀 나온 것 같고요. 이거 보면 볼까요? 아까 여기 보시죠. 이런 식으로 또 여기도 이렇게 약간 처음에는 불구스름 하다가 색깔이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연한 녹색으로 변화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정확하니 왜 그러는지는 저도 사실을 잘 모르겠는데, 시간이 어제하고 오늘 다르게 이렇게 색깔이 약간씩 이제 변화가 되거든요. 그래서 저한테 댓글로 뭐 이런 그런 궁금한 점을 물어보시는 분이 계시는데, 제가 일일이 설명드리기가 좀 전문적인 식견이 없어서 모르기 때문에 현장에서 이 영상을 찍어 가지고 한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처음에도 저도 궁금했는데, 이렇게 시간이 이제 순이 터가지고 시간이 지나면서 이렇게 쭉 보니까 처음에 불구스름 했던 두릅 순이 이런 식으로 이제 약간 연한 녹색으로 변하더라 하는 것을 제가 느꼈거든요. 느꼈기 때문에 이 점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불구스름 하다가 변하더라고요.
신구 두릅 저도 이제 올 가을에는 이거 종군을 한번 채취해 가지고 번식을 시켜 볼 계획입니다. 근데 맛은 뭐 또 각자 취향에 따라서 이제 맛은 다 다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거는 평가하기가 좀 어렵지만, 특히 이제 불그스름한 빛 색깔과 또 참두릅과 이 신구 두릅의 차이점, 이게 참두릅이다 하는 것을 보여드리고요. 한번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뭐 두릅에 대해서는 이제 앞으로 좀 저도 공부해 가면서 좋은 정보가 있으면 영상에 담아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까지는 저도 두릅에 대해서는 정확하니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현장에서 직접 보고 차이점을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